아, 여기도 아주 가파른 절벽이지 뭐야, 북한산. 어, 이런 곳이 있네. 북한산에 이런 곳이 있네. 딱 이렇게 저 뭐야, 암벽들이 딱 둘러싸 있고 시냇물이 졸졸졸졸 흘러내리고, 아, 아주 듣기 좋네. 어? 시내, 시냇물이, 물은 졸졸졸졸 흐르고, 하간 여기가 엄청난 바위야, 엄청난 바위. <laughs> 어? 절벽, 엄청난 절벽. 등산로만, 등산로만 없으면은 여기 올라가는 건 뭐, 아유, 어떻게 올라가 여기를. 포기하는 거지. 어? 등산로니까 좀 따라 내려오는 거지. 등산로가 아니면은 아예, 아예 뭐 포기하는 거야, 포기. 하간 멋진 곳이네. 어, 산세 지적이고 시냇물 졸졸 흐르고, 음, 여기가 초입인데 다 양쪽으로 아주 절벽이 그냥 아주 엄청나고, 아, 구경 한번은 잘하고 가네 또. 북한산, 어? 북한산 비경을 뭐 금강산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건 간에, 아유, 저 까마귀가 지저대네. 아유, 내려가기가 힘들어가지고 가만 있어봐. 어, 이렇게 내려가야지. 그럼 안녕.